혹시 지금 몸 어딘가 긁고 계신가요? 단순히 건조해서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내 몸속 장기가 살려달라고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거든요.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죽음의 가려움 세 곳 딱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손바닥과 발바닥이 미치도록 가렵다면 이건 간이 망가졌다는 신호입니다. 간 기능이 떨어지면 담즙산이라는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고 말초 신경인 손발에 쌓이게 되는데요. 특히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가려움이 심해진다. 이건 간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뜻이니 당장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등 위쪽, 특히 날개뼈 사이가 가렵다면 놀라지 마세요. 이건 폐나 심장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이 부위의 신경은 폐, 심장과 연결되어 있어서 종양이나 염증이 생기면 등 가려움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. 벌레가 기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고 누웠을 때 더 가렵다면 폐 검사, 운동 후에 더 가렵다면 심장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. 마지막 세 번째, 정강이 쪽이 유난히 가렵다면 이건 신장 즉 콩팥이 위험하다는 뜻입니다. 신장이 독소를 못 걸러내면 중력 때문에 독소가 아래로 내려와 다리에 쌓이게 되죠. 양쪽 정강이가 동시에 가렵고 소변에 거품까지 난다면 투석 직전에 위험한 상황일 수 있으니 절대 무시하면 안 됩니다. 가려움 3주 이상 지속되면 내 몸이 보내는 경고장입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에 자꾸 긁으시는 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. 건강은 지킬 수 있을 때 지켜야 합니다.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